파이팅! 파이팅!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보자. 어때? 와. 오빠 진짜 너무 예쁘다. 응.
더워서 죽었네.
그러네. 너무너무 더워서 죽었어.
어떡해.
잘 가. 안녕해주자.
집에 가.
집에 가.
어떡해.
돌 줄 거야? 이거 밤송이 절대 만지면 안 돼?
떼굴떼굴.
응. 이 밤송이 만지면 손에 가시 박혀서 피나.
고도 좋지.
엄마 옛날 고슴도치? 그러네. 엄마 옛날에 여기 밤송이 만졌다가 여기 안에 가시 박혀서 아팠어.
여기야.
응, 어떡해.
아, 피나. 여기도 있네.
응, 엄청 많아. 만지면 안 돼?
아니야.
여기도 엄청 많아.
응? 아빠만.
뒤에도 예쁘다, 그치?
어.
<laughs>
아빠 봐봐. 아빠 짠.
아니, 아빠! 에이. 이러다 점프 점프 해봐.
뭐야, 뭐야.
아, 들어갈 거야? 들어가 볼까?
<laughs> 이루야 예뻐?
너네 뭐야? <laughs>
오빠 쭉 돌아가.
오빠 애들 옷 벗고 있어.
이건데.
<laughs> 엄마 도와줄게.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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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우리 여기 불러보자. 여기, 여기, 여기. 우리 다시 개구리 하자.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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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형아 보트 타고 있어. 보트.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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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우리 봐봐, 수박을 잡는 사람이 형아가 저 선물을 줄게. 자, 시작! 잡아! 잡아! 자, 형아가 선물을 줄게. 우리 줄다리기 하자. 흐이싸, 흐이싸, 흐이싸. 우리 이제 줄다리기. 자, 그러면 우리 밖에 나가서 이제 개구리 찾아보자. 가자, 가자, 가자. 개구리. 있어. 여기에도. 어서 와봐. 여기 다이가 밤송이도 있어.
응, 가보자.
여기 봐봐. 진짜지? 튀어나온 거. 다이가 밤송이 있어. 뭐가? 어서 와봐. 어서 와봐.
엄마 뭐?
와봐, 와봐. 꽃이다. 여기네, 여기 많다, 많다. 누나, 오늘 아기가 했으면 여기 있나?
아니, 이쪽. 더 앞으로 가야 돼.
어디? 누워봐. 여기. 니니. 내가 갈까? 내가 너한테 갈까? 갈까? 이렇게? 이렇게 갈까?
아, 귀여워. 저 강아지가 사람을 좋아하더라.
아!
방주, 너 똥 밟은 거 아니야?
아니, 깜짝.
아, 방주 가까이 오니까 똥 냄새 나는데?
아! 여기 똥 쌌다. 여기에서 놀렸어. 여기에서 꼬꼬도 돌렸대.
뭐야? 원우랑 지우랑 안아줬어?
<laughs> 귀여워.
강아지. 우리 어디 가요?
어디 가고 싶어?
있는 데로 가보자.
꼬꼬댁 있는 데까지 가볼까? 응, 그래. 아마 여기 박스 안에다가 닭이 알을 낳을 거야.
여기 엄청 큰데?
응, 엄청 큰데?
짜증나, 짜증나.
냄새나.
뭐야?
아니, 이루원우랑 떡이랑 이렇게 똑같이 놀아도 느낌이 달라. 딸이 주는 이 느낌이 너무 달라. 아, 부럽다 진짜. 얘들아, 물놀이 펜션 와서 재밌어?
아,
얼마큼 재밌어?
많이. 이제
오, 이만큼 재밌어?
유리 두 개. 내가 모두 턱을 써버렸어.
진짜?
누구한테?
최고!
내가 누구한테?
최고!
모두 수고했어.
우리 호야도 수고했어. 최고야.
바람을 갈라라. 해적이 가는 길 두려움 앞서라. 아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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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호이. 네. 구독 좋아요. <laughs> 먼저 잘 자요. 내가 먼저 자야지. 안녕, 가세요.
어?
보부 물놀이 할래. 응.
우유. 빠밤 빠밤 빠밤. 앙당이를 실루. 뭐야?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야? 그럼 고릴라 고릴라 쿵쿵쿵 쿵쿵쿵. 고릴라 춤인가?
나비 있어, 이루야? 밖에 나가볼까, 우리? 좋아. 지호 형아, 저거 구몬 다 끝나면 나가자. 형아한테 가서 형아 화이팅 해줄까?
이거 짜줘요, 이거.
이거 먼저 먹자. 비타민 먼저 먹고.
이거.
원우야, 이거 이루 좀 까줄 수 있어?
응. 엄마가.
아, 엄마 지금 이거 찍어야 돼서 손이 없어. 고마워. 응, 먹여줘. 고마워.
같이 와, 아누야테.
원우 이루 같아? 그러네. 원우 이루처럼 쌍둥이인가? 어? 뭐야? 어?
너도 만져볼래. 우와, 부드러워. 부드러워. 뭐야, 나? 뭐야, 이거죠? 뭐야, 나?
원우도 물놀이 안녕.
왜 아기다,
여기서 하고 싶었어? 좋아, 우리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이루 뭐해?
만져도 엄청 부드러워.
화이팅! 화이팅! 부드러워?
이거
지호 형아 멋있다. 이루야 만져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아, 하지마, 하지마.
높은 데 좋아해서 가만두면 자꾸 머리로 올라가려고 그럴 거예요.
지호야, 지호가 이거 만지는 거 TV에 나올 거야. 최고야.
뒷다리로 땅을 팍 차가지고 뛰는 거야.
원우도 만져봐. 우와. 원우야, 한 번 더 만져봐. 이루야, 이루가 잡았어? 이루가 잡았어? 우리 원우도 잡았습니다. 지호야, 안녕해줘.
아찌가
이모 집에 가지 이제. 조심히 가. 너네 거울 봐봐. 이루도 거울 봐봐.
너무 깨지다.
와, 우리 다 못 먹겠다.
너무 많은데?
일어나.
우와.
<laughs> 귀여워. 아유, 귀여워.
아구 잘 먹네. 아구 잘 먹네.
우리 원우는 너무 잘 먹어서 힘이 그렇게 세졌어? 엄마 보고 해줘.
개굴 개굴.
오, 세균 없어졌지?
정도.
맞아, 이루도 세균 없어. 밥 잘 먹는 사람들은 세균 약 물리칠 수 있지? 잘했어.
너무 매울게.
이루도
너무 겠다.
안녕 해줘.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 여주. 다음에 또 놀러 오자 우리.
여기. 구독, 좋아요.